제가 뭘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들어가기 위한 재료를 가져오셨군요. 잘해주셨어요. 이걸로 기본적인 준비는 끝났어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입장을 하는 일만 남았네요. 새로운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들어주세요. 당신이 와줘서 기뻐요. 그럼 새로 구축된 승급심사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승급심사 프로그램의 원리는 훈련 프로그램이나 악몽세계 입장기의 원리와 유사해요. 인간의 의식을 육체와 분리시킨 뒤 그걸 승급심사를 위해 만들어진 가상의 전투구역으로 이동시키는 거죠. 과거 승급심사에 사용됐던 큐브는 질량을 가진 입체형상 차원종과 교전을 벌이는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거기 입장한 요원은 차원종의 공격에 육체적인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죠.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 이번 승급심사 프로그램이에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프로그램 안에서 충격을 받아도 입장자의 육체가 피해를 입을 일은 없어요. 하지만 입장한 요원의 육체만 신경 쓰느라 정신이 받는 피해나 영향은 고려하지 않은 것 같아요. 부디 주의해서 테스트에 임해주세요. 승급심사 프로그램의 설명은 이 정도로 끝낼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에 입장해주세요. 첫 번째로 클리어해야 할 작전구역은 플레인게이트에 출현했던 바이테스 타입을 상대하는 가상 작전구역이에요. 제가 악몽세계 입장기를 조정해서 프로그램에 접속이 가능하게 해뒀어요. 그러니 악몽세계 입장기를 통해 입장을 하세요. 제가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을 거예요. 테스트 중에 문제가 생기면 즉시 퇴각해주세요. 자, 그럼 출동해주세요, 티나씨. 전 여기서 당신을 응원할게요.
내 품속에서 잠들게 해줄게.